임재 주시기를 소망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14절의 그 초반절의 그 말씀을 보시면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리스도의 사랑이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씻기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의 죽으심을 말하는 것을 그리스도의 사랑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도덕적인 품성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입교하시는 우리 학생들도 배웠습니다마는 하나님의 도덕적 품성인 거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과 선하심과 사랑의 품성을 우리 인간들에게 부어주셨어요. 그것을 가지고 창조하셨던 것이죠. 그런데 인류의 시조인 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명령을 어김으로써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부여하신 하나님의 도덕적 성품을 타락시키게 된 겁니다. 그 결과 세상으로 쫓겨나게 되어졌죠. 그렇다면 이 세상은 어떤 세상입니까? 여러분 보시기에 이 세상이 참으로 행복하고 좋은 세상인 것 같죠? 살만한 세상인 것 같죠? 돈만 있으면 좀 누릴 수 있을 만한 세상인 것 같죠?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이 세상은 참으로 타락한 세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세상이 창조되기 이전에 하늘 나라에서 반역을 일으킨 타락한 천사가 쫓겨난 곳이 세상입니다. 타락한 천사를 가리켜서 요한계시록에는 큰 용이라고도 하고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2장 9절 말씀 보시면 사탄은 온 천하를 꾀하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 전쟁에서 패하게 되어진 이 사탄은 자신과 반역을 행했던 이 타락한 천사들과 함께 이 세상으로 쫓겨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사탄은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믿는 성도들을 핍박하고 유혹하여서 멸망의 길로 떨어뜨리기 위해서 세상의 권세를 사용하게 되어지는 것이고 온 천하를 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7절 말씀 보시면은 왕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쫓겨나서 둥지를 튼 곳이 바로 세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탄은 이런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워서 사탄과 더불어 지옥으로 들어가도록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혼자 죽지 않는다. 그런 거 아시죠?
사람들은 흔히 그런 얘기를 합니다. 혼자 죽지 않는다 하는 이 심정 가지고 사탄도 믿음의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유혹하여서 자신과 함께 지옥에 떨어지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그렇게 계략을 많이 쓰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이들을 사탄의 유혹에 넘어 지옥에 떨어지는 것을 지켜만 보고 계실 수는 없으셨습니다. 타락한 인간을 죄에서 구원하여 지옥에서 벗어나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길을 열어 놓으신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가게 하신 겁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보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의 죽으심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확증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쉽게 얘기를 해서 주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그 십자가의 사랑이 증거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5장 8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그리스도의 사랑은 십자가에서 확인되어졌고 확증되어졌고 확신되어졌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믿고 영접하면 누구든지 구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이제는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이죠. 우리 옆에 있는 분한테 한번 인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당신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예수를 믿기 이전에는 아담과 하와의 후손으로서 죄가 이어짐으로 인하여 우리들 역시도 죄인의 신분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우리를 죄에서 부활시키기 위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심으로 우리는 죄에서 죽고 예수님께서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들 역시도 부활의 사람으로서 이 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한마디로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겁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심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로마서 10장 9절 말씀에 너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에서 구원받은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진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죠. 근데 여러분, 사람은 참 변하기가 어려워요. 사람은 참 변하기가 어렵습니다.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신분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죄된 습성을 버린다는 게 그리 쉽지만은 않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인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악된 세상 속에서 머물다 보니까 죄악된 행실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많이 듣고 오랜 신앙생활을 그렇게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바뀌지 않아요. 물론 예수를 믿고 과거의 삶에서 벗어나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과거 때보다나 좀 나은 인격과 성품과 생활이 될 수도 있습니다만 여전히 변하지 못하는 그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때가 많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했듯이 새롭게 태어난 존재들인데도 불구하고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서의 삶을 살지 못하고 여전히 세상 속에서의 죄악된 모습과 하나님의 도덕적 성품이 회복되지 못한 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인간은 참 변하기 쉽지 않습니다. 인간은 참 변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은 구원의 완성에서 우리는 이미와 아직의 이 간극 속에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께서 기억하셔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믿고 이미 구원을 받았지만은 아직 완전한 구원을 이루지는 못했다는 것이죠. 이 완전한 구원은 예수님의 재림 때에만 완전한 구원을 이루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와 아직의 간극 속에 살다 보니까 완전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향하여 마태복음 5장 48절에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어떻게 하라고요? 온전하라 라고 말씀하셨던 거죠. 이미와 아직의 간극 속에 살아가지만은 그 간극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온전하신 것 같이 우리도 온전한 삶을 살기 위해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성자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완전해지기를 바라고 계신다는 것을 표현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들은 이제는 하나님께서 온전하신 것처럼 온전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는 새로운 피조물로서 15절 후반절 말씀처럼 우리 자신을 위하여 살지 말고 오직 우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누구를 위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시는 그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삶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요, 곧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고 옆으로는 이웃에 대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베풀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의미이지요. 하나님을 섬기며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높이는 방법인 예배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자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섬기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날마다 성경을 묵상하는 것이고 영적인 세계의 실상이 현재의 실체가 되기 위하여서 기도하셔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웃을 섬긴다고 하는 것은요, 예수님이 구원자 되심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 역시도 죄에서 구원받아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웃을 섬길 때에 말과 입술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친히 십자가에서의 죽으심의 실천을 보이셨듯이 이웃에 대한 진심의 섬김이 그들이 주를 알게 되도록 하는 진실됨과 실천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심으로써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죄의 대가인 사망 권세에서 이기셔서 부활하셔서 하늘의 신분을 회복하셨던 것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죄에서 사망하고 구원받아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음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할 때에 이 세상이 비록 사탄의 권세 속에 있지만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믿음의 성도들을 이 세상에 두실 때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삶의 즐거움과 형통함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비록 세상이 죄악으로 가득하고 비록 고난과 삶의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들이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또 완전한 보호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고 이웃을 섬기며 살 때에 이 세상 속에서의 삶은 참 가치가 있고 진정한 만족과 또 기쁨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어질 것입니다. 비록 이 세상이 죄악된 세상이고 사탄이 주관하는 세상이지만 그 모든 것들까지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으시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의지하고 이웃을 섬기는 그 과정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복과 은혜를 마음껏 누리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떤 상황들 속에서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그 인생이 되어져서 사탄의 시험을 이기고 말씀 속에서 세상에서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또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주의